새해 첫날의 추격전.
아, 음주인가 보다. 새해 첫날이라고 하니까.
네. 올해 일월 일일 밤 여덟 시 오십오 분. 어, 길 건너편에 지금 음주 단속이 이루어지고 있죠. 자, 이때 이 차입니다.
어, 나왔다.
약간 음주 감지가 됐는데 경찰이 잠깐만 내려보세요라고 얘기를 했는데 어, 이 차가 자꾸 조금씩 조금씩 앞으로 이동합니다.
어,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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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스물스물.
그래서 어, 뒷차 블랙박스입니다, 이거는.
어머,
자, 경찰이 뭐라고 소리를 계속 치죠? 내리라고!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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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 있는데 미는 거예요?
네, 경찰이 지금 앞에서 막아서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어머머머머머머머머.
이야, 경찰을 밀고 갑니다, 그냥.
어, 어떡해, 어떡해.
야, 저 사람을
아이고.
어떡해, 어떡해,
치네, 그냥.
와, 그리고 도망을 갑니다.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아이고, 아이고.
그래서 어, 두 명의 경찰이 경찰차를 타고 이제 추격을 하죠. 아, 근데 이 저 음주 차량이 와, 지금 뭐 도망가는 거 보세요.
역주행.
진짜 위험하다.
저러다가 저 사람이나 차 또 부딪히면 어떡하려고.
네. 와, 술을 마셨는데 그냥 뭐 칼에 있습니다, 지금.
어떡해. 빨간불인데 막 가네.
거침없어요. 와, 이거 어떻게 하면 좋죠?
어떡해, 어떡해. 아, 어떡해.
예. 와, 역주행 고개운전 뭐.
어머, 너무 위험한데요?
와. 그런데 놓쳤습니다.
놓쳤어요?
놓쳤어. 음주운전 차량 아까 흰색이었잖아요. 어, 보이질 않습니다. 그래서 경찰차가 약간 이제 계산을 하고 어딘쯤으로 올 것 같다. 갔는데 있습니다. 여기 있습니다.
어, 저기 있다.
갔는데 있습니다. 여기 있습니다.
아, 마주쳤다.
이쯤에서 발견이 또 됐습니다. 그래서 마주하게 됐는데,
오.
우와.
예, 봉을 치고 그냥 뭐 또 도망갑니다.
아.
자, 이때 또 다른 경찰차가 합세를 해서 찾아갔는데 운전자가 내렸죠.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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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차에서 내리고 이제 도망갑니다. 머리 빨간 모자 쓴 거 보이셨어요?
어이구.
네.
네, 빨간 모자 썼습니다. 자, 그리고 경찰도 재빨리 내려가지고 이 운전자를 추격하는데요.
와, 이거 이게 무슨.
예, 아파트 위에서의 씨씨티비예요.
저기 있어요?
예.
와.
자, 여러분은 빨간 모자를 잘 보시기 바랍니다. 빨간 모자. 저 사람이 도망가고 있는 중이고 경찰들이 쫓아갑니다.
새해 첫날부터 고생이 많으셨네.
예. 자, 그리고 시민 한 분이 갑자기 동참해 주셨어요.
와, 와, 와.
와.
시민 한 분이. 네, 그런데 어, 이 시민이 생각보다 빠릅니다.
오.
달리기가 굉장히 빨라요. 경찰분들보다 더 빨라.
뭐 육상 선수신가?
그런가 봐요.
마라톤 요즘 러닝 많이 하시니까.
뭐 저렇게 뛰기 쉽지 않은데.
네.
어, 됐다, 됐다, 됐다.
네. 네, 경찰분들에게 저쪽으로 갔다고 이제 알려주고 저쪽으로 갔어요. 시민의 안내로 경찰이 이제 운전자를 추격하러 갑니다.
잠시 후에 다시 나타나는 경찰과 운전자
잡았네.
아유, 잡았어요.
체포가 됐습니다. 아, 체포 당시에 남성은 혈중 알코올 농도가 면허 취소 수치였습니다.
아유.
너무 고생하셨다.
네.
이게 뭐야, 저거.
큰일 날 뻔했네.
예.
새해 첫날을 경찰에게 체포당하는 걸로 시작을
아유.
네.
하는데 체포되고 나서 또 경찰분들에게 변명을 했겠죠.
아, 참. 네.
예, 그렇습니다. 음주운전을 한 사십 대 남성은요, 새해를 맞아 가족들과 함께 놀러 간 곳에서 술을 마셨는데 자녀의 기저귀를 사기 위해서 마트에 가던 중이었다고 진술했습니다.
음.
뭔 소리야. 어, 애 핑계를 너무 아,
아, 진짜.
예.
치사하다. 영상만 봐도 뭐 중앙선 침범도 했죠. 뭐 신호 위반도 했고 또 경찰도 치였죠.
네. 음. 음.
막 다양하게 아주 제목이 많을 것 같아요.
네, 맞아요. 근데 더 화가 나는 것은 어, 이 남성은 이미 음주운전으로 면허가 취소된 상태였습니다.
어머나, 어머나.
아유, 상습.
어머나, 어머나.
아유, 상습범.
와, 그 무면허 운전이네요.
그렇죠. 결국 그래서 이 남성 몇 가지 범죄인지 한번 들여다볼까요?
네.
첫 번째 무면허 운전, 음주운전, 신호위반, 중앙선 침범, 속도위반, 사고 후 미조치.
음.
이거는 이제 가다가 경찰차를 들이받고 도망가서 이제 뺑소니죠. 이런 사건의 혐의로 검찰에 결국 송치가 됐습니다.
예.
야, 근데 아까 저 사람이 중간에 차를 버리고 도망갔잖아요.
음.
그 심리가 일단 차를 버리고 도망가서 어, 만약에 경찰한테 안 잡히고 뭐 어떻게 핑계 대서 나 술 먹은 거 아니고 뭐 이래저래 되면 그럼 음주나 이런 걸로 좀 처벌을 안 받기도 하나요?
처벌 받습니다.
맞죠.
예, 음주 측정 거부 그 자체가 도로교통법상 그 처벌 대상인 범법 행위이고요.
아, 그렇죠.
음.
음주 측정 거부 자체가 미약한 알코올 도수가 나오는 그 음주운전보다는 더 무거운 처벌을 받게 됩니다. 징역 일 년에서 오 년, 어, 또는 오백만 원에서 이천만 원 이하의 벌금형에 처해지게 되거든요.
음.
그래서 술을 마셨는지 여부와 관계없이 경찰이 정식으로 음주 단속을 하고 있는데 그 단속에 응하지 않고 어, 도주를 한다든지 또는 차량을 몰아서 현장을 벗어난다든지 음. 할 경우에는 공권력의 정당한 법 집행 절차를 방해한 행위 또 회피한 행위로 간주하기 때문에 어, 처벌을 받습니다.
네. 정말 매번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는 내용입니다. 여러분, 음주운전은 절대로, 예, 절대로 안 됩니다.